반갑습니다. 광개토 박지민 소장입니다. 오늘은 진주와 사천 지역에 있는 대형 물건 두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주 지역에 있는 매물의 간략한 명세를 보시면 경상남도 진주시 정촌면 예하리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3165평이 이전이 되는 상황에 건물 면적은 2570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93억 5,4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2년도 6월 10일, 16일 날 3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고 최저가는 59억 8,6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매물의 이제 사진이고요. 두 번째로 이제 사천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을 한번 보시면 현 매물은 경상남도 사천시 산안면 초전리에 소재를 하고 있는 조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5880평이 이전되는 상황에 건물 면적은 1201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95억 2,500만원이 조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2022년도 6월 9일에 1차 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현 물건의 사진이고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매물에 대해서 자세한 내역을 한번 보시면 진주 지역은 현재 진행되는 현 물건과 변경 중에 있는 물건 두 물건으로 되어 있고요. 변경 중에 있는 물건은 도장공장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연락을 주셔도 괜찮습니다. 현 매물은 이제 토지 한 필지로 공장용지로 전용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방산업단지에 해당이 되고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조건입니다. 건물은 이제 단층 구조로 건평 2285평이 건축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총 지붕은 3개로 만들어져 있고 개별 출입구를 다 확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사무실은 건평 61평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조건에 총 3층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제주동 앞쪽으로 또 다른 이제 지붕이 올려져 있는 건물이 건평 90평이 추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2012년도 1월 16일에 사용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건령에 비해서 관리 상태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내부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계기구는 1억 6,100만원이 이제 설비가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임차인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 폐문부재 상태로서 이제 점유자 또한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 1순위가 설정이 되어서 현재 건설사로부터 경매 경매가 신청이 되어 있는 사건이고요. 청구 금액은 4억 6,500만원이 조금 넘어가는 조건으로서 현매물은 이제 취하의 소지도 충분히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특이사항은 보호가 되고 있지 않은 매물이고요. 현매물의 이제 사진을 한번 보시면 앞서 이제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지붕이 총 3개로 만들어진 조건에 개별 출입구가 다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사무동은 이제 3층 구조로 굉장히 넓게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주동 90평은 이렇게 낮은 층고로 물품 대기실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외부에는 이렇게 크레인이 설치가 되어서 중량물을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주동 앞쪽으로 마당이 이렇게 넓게 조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메인 도로에서 차량이 출입을 해서 작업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이고요. 일반 우리 40피트 트레일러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진입을 해서 작업을 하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내부 공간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으면서 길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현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제 총 3개의 지붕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에 앞쪽으로 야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진입하는 도로는 이제 4차선 도로로 굉장히 넓게 조성이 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도로변으로 이제 주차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직원분들이 외부에 주차를 하고 이동을 하시면 되는 조건이고요. 지금 제조동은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일부 공간을 임대를 줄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산업단지 내에 위치를 하고 있고 진주 지역이지만 사천 IC에서 5분도 되지 않는 거리에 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IC에서 인접한 위치이다 보니까 거제권으로 가신다든지 아니면 경남 함안권으로 가시기에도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천 지역 매물을 한번 보시면 현 매물은 이제 일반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일반 공업지역에 해당이 되고 있고요. 한 필지의 공장 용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제조동 같은 경우에 건평 835평으로 단층 구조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무실은 61평으로 건축이 되어서 총 4층 구조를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4층 같은 경우에는 뭐 계단과 물탱크실이 있는 모습으로서 실질적인 활용은 3층까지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또 다른 건물은 이제 건평 31평으로 만들어져서 탈의실과 뭐 샤워실이 갖추어져 있고 2층 공간에는 이제 사무실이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009년도 7월 17일에 사용 승인이 된 공장으로서 건물은 건령에 비해 굉장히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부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이제 설비들 같은 경우에는 2,300만 원이 이제 조금 넘어가는 금액으로서 뭐 감정평가서를 통해서 내역을 확인해 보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매물입니다. 이제 임차인으로 이제 확인이 되는 회사는 한 곳으로서 정확한 정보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뭐 실질적으로 소유자가 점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소기업은행에 이제 근저당 1순위가 설정이 되어서 현재 청구금액 84억 원의 금액으로 임의경매가 신청이 되어 있는 사건이고요. 다른 보고사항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 매물입니다. 현 매물의 이제 사진을 한번 보시면 메인 제조동 같은 경우에 이제 층고가 굉장히 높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출입구 또한 굉장히 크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사무동의 거의 3층 높이에 버금가는 출입구의 모습이고요. 층고 또한 뭐 13에서 14m 정도는 나올 듯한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사무동의 모습이고요. 외부에 이제 뭐 기숙사나 다양한 시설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건물의 모습입니다. 부대 시설들의 모습이고요. 외부의 제수의 창고의 모습인데 뭐 철거를 하시는데 그렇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내부 같은 경우에 이제 대형 크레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조건에 굉장히 넓은 폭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바닥의 도장 상태도 뭐 근령에 비해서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현매물 같은 경우에 이제 주변으로 그 관련 유사업종들이 많다 보니까 기본적인 인프라 구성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현매물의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제 뭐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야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뭐 추가적인 증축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넓은 공간을 증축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천 지역에서 산업단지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위치에 틀을 잡고 있는 매물이고요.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국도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이고, 사천 IC에서 한 10분 내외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함안이나 뭐 거제권, 그리고 이제 부산권으로 이동을 하시기에도 괜찮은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천 지역과 이제 진주 지역의 매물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